자, 관계사의 생략으로 한번 가봅니다. 숙제검사하느라 좀 늦었는데, 오늘은. 음. 자, 기본적으로 우리 저번에 배웠었는데, 관계대명사 중에서 무조건 생략 가능한 애가 있었어요. 누구? 목적? 그치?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아주 자주 생략이 됩니다. 이거 한번 형광펜 한번 해주세요. 해주시고. 자, 잠깐만. 이거는 보여줘요.
그
선생님 태워 쓸거 없대요.
육십칠, 아니다, 육십팔 분이죠.
좀 이따가 제가 해줄게요. 미안해. 어. 자, 그래서 있잖아. 기본적으로 자주 생략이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 아니다. 이제 지금 필기를 해야 나중에 이걸 알아야겠구나. 아니, 도대체가. 자, 근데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어요. 자, 지금에서 이게 이런 것처럼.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 목관이 동사의 목적어, 아니, 뭐야, 뭐야. 동사란다. 여기. 자, gives에 지금 목적어가 없죠. 왜요? 이 목적어를 which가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그런데 있잖아요. 여기서 any organization would like to work with 에서 이 with의 목적어가 없죠. 지금처럼 타동사의 목적어를 대신하기도 하지만 전치사의 목적어를 대신하기도 하거든요. 됐어요? 여기서 생략된 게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되었다 이 말이야. 뭔 말을 하는 거냐면 전치사가 뒤에 있잖아. 목적격 관계사 절에서 전치사가 뒤에 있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that도 되고 which도 되고 생략도 돼요. 이 사실을 아셔야 돼요. 됐어요? 그럼 만약에 선행사가 사람이야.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 어, 이런 거. 네, 이렇게 한번 해, 해보자. 자, 봐봐. She's the girl 있고요. I have looked for. Look for가 찾다지. 그지? 자, 그러면 이게 있으면은 지금 전치사가 뒤에 있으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말해봐. Who랑
품, 뭐 대, 홈, 대,
또 that도 되고 whom도 되죠. 생략도 돼요.
돼요.
좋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이 전치사를 앞으로 땡겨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for 다음에 올 수 있는 거 whom밖에 안 돼요. 이런 경우에. 됐어요? 전치사를 앞으로 땡겨오면 for whom만 가능해요. 오케이? 그리고 생략하지 않아요. 알겠죠? 생략하지 않아요. 어, 그 다음에 그래서 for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for which만 가능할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전치사 다음에 which만 가능하지 이런 거 있다 없다. 이런 건 없다. 됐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in that이나 on that이나 이런 거는 없다라는 거야. 됐어? 근데 너네가 나중에 고등부를 가잖아. 그러면은 문장에서 in that이 한 번씩 보일 때가 있어. 그거는 전치사 플러스 that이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라 in that이라는 게 뭐뭐라는 점의 뜻을 가진 동- 어, 또 다른 애가 있거든. 뭐뭐라는 점에서라는 다른 뜻을 가진 애. 응. 알겠지? 그래서 그거 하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시면요. 음. 자, 어, 뭐 이거는 해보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관계부사 선행사가 이렇게 해놓고 안 써도 될 경우야. 그러니까 안 써, 그러니까 뻔한 경우. 그럴 때 선행사나 관계부사 둘 중 하나 생략한다. 이런 얘- 내가 말을 했던 거. 어제. 음. 어제가 아니라 그때. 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뻔한 경우는 생략이 가능하다. 자, 다음 갑니다. 어, 이렇게 해보시고요. 이번에는 있잖아요. 선행사가 보통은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있는 게 맞잖아. 근데 얘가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 그런 경우는 언제가 그러냐면 선행사 뒤에 수식, 수식어구가 하나가 더 있는 경우. 예를 들어 볼까? 야, you need friends in your life who believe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여기 who believe 하면 지금 주어가 없죠. 그쵸? 그러니까 이건 주격 관대인 거잖아. 그러면 얘 선행사가 your life겠니? friend겠니?
who니까.
Friend.
friends가 맞겠지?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거야. 왜 떨어져 있게 됐어요? 전명구라는 수식어가 하나 더 있는 거. 그치? 그래서 무조건 바로 앞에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이건 그러면 life를 꾸며주는지 friends를 꾸며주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 일단 첫 번째, 선행사가 사람을 꾸며주는지 사물을 꾸며주는 앤지를 보면 돼. 그럼 얘들아, 만약에 who가 아니라 that이라면 질문할게요. 만약에 이게 who도 쓸 수 있고 that도 쓸 수 있죠. 주격관대니까. 그럼 만약에 that을 썼다면 선행사가 life인지 friends인지 어떻게 구분하면 될까요?
목적어를 찾아.
동사의 수일치를 보면 됩니다. 야, your life가 선행사면 believe에 뭐 붙여야 돼? Nice. 됐어요? 아, 동사가 복수니까 선행사도 복수겠구나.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봅시다. The time will surely come when my words uh, will come tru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얘들아. 여기에서 지금 주절에서 보면은요. 얘가 주어고 will come이 동사야. 그치? 그 다음에 when이 나오는데 얘가 꾸며주는 애는 절대 동사일 리는 없지? 그치? 명사를 꾸며줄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는 뭐냐면 주어 플러스 관계사절에 비해서 서술어, 쉽게 말해서 동사 부분이 너무 짧은 거야. 그러면 이렇게 쓰고 뒤에다가 빼서 쓰기도 한다라는 거. 까지 이해 가셨죠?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밑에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 관계대명사절이 두 개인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한번 볼게요. You are the only person I've ever met who understands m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얘는 I have ever met에 뭐가 없냐? 목적어 없지? 그 다음에 who understands me 뭐가 없냐? 주어가 없지? 그러니까 목관절, 주격관대 두 개가 꾸며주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오케이. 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더 나갈까요?
아니, 육십구까지.
응?
육십구까지 하면 안 될까요?
백육십구요?
아니요, 육십구, 유닛 육십.
육십구요? 그런가요? 자, 관계대명사 what. 얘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명사절이다. 자, 그런데 플러스 완전한 절이 온다, 불완전한 절이 온다.
불완전.
오, 이제 기억을 하나? Nice. 불완전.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이 말이야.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 그래서 음. 자, 그래서 음, 이 what은 뭐로 바꿀 수 있다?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다. 다시 한번 관계대명사 what은 이거 형광펜 해주세요. The thing which 혹은 the things which로 바꿀 수 있다. 자, 그래서 형광펜 갑시다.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한다. 문장에서 명사이기 때문에 주목보 역할을 한다. 자체의 선행사를 포함하므로 선행사가 따로 없다라는 거 당연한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이거는요, 뭐를 하냐면 뭐가 없는지를 표시를 한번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What is learned in the cradle is carried to the grave라고 나와 있지? 자, 전체 문장의 주어는 여기까지죠. 그죠? 주어인데 what이 이끄는 절에 주어가 없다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좀 해주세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in the cradle 이거는 이렇게 전명구요. Is carried 동사 to the grave 전명구 이런 식으로. 자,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여기 밑에까지만 좀 한번 지금 해보세요. 좀 이따 쌤이랑 다음에 체크 한번 해보자. 여기까지.